지금부터 여러분이 아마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단 한 문장. 하지만 거울 앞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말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삶이 불가능해 보일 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 변화가 없을 때, 이것이 바로 리셋입니다. 이 순간 현실이 휘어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휘어지기 때문입니다. 네빌 고다드는 이것을 금지된 법칙이라 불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면하는 법칙입니다. 왜냐하면 이 법칙은 사람들이 평생 회피하는 단 하나의 것을 마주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자기 자신의 모습입니다. 당신은 혹시 원하는 것을 적고 자기 가치를 선언하고 꿈꾸는 삶을 시각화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까? 움직임도 없고 변화도 없고 그저 침묵만이 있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잘못된 걸까? 나는 선택받지 못한 걸까? 나는 운도 없고 가치도 없는 걸까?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당신은 또 다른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더 좋은 타이밍도 아닙니다. 우주에 간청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에게 직접 말하는 것입니다. 네빌 고다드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당신의 외부 세계는 당신이 스스로 진실이라고 가정한 것의 반영일 뿐입니다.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에 대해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장 빠르게 바꾸는 방법은 바로 거울입니다. 이것은 이를 닦으며 대충 중얼거리는 그런 긍정확언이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것은 다릅니다. 이것은 성스러운 의식입니다. 당신이 거울 앞에 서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자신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포탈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미 모든 것을 가진 그 버전의 당신에게로 가는 관문입니다. 거울은 당신이 가장 빛났던 순간도 보았고 무너졌던 순간도 보았습니다. 하지만 거울은 아직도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이 구걸하는 사람으로가 아니라 창조하는 존재로서 드디어 나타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빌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에 대한 개념을 바꾸면 당신이 사는 세상도 자동으로 바뀐다. 열심히 하라는 것도 아니고 기다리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바꾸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이것입니다. 바로 지금 단계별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활성화입니다. 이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먼저 거울 앞에 서십시오.
혼자서. 방해받지 마십시오. 핸드폰을 끄십시오. 음악도 멀티태스킹도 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당신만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눈을 바라보십시오. 시선을 고정하세요. 머리카락도 아니고 피부도 아니고 당신의 눈입니다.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그 시선을 유지하십시오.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당신은 당신 안에 숨어 있었던 진짜 자신과 처음으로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음이 사라지는 곳, 변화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엔 이 문장을 8번 말하십시오. 나는 이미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끝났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 것입니다. 첫 번째, 침묵을 깨는 마음으로 말하십시오. 나는 이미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끝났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 것입니다. 두 번째, 목소리를 느끼기 시작하십시오. 세 번째, 이미 그것을 가진 당신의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네 번째, 그 모습을 선명히 떠올리십시오. 다섯 번째, 그 자신감을 온몸으로 느끼십시오. 여섯 번째, 그 사람이 되십시오. 일곱 번째, 그 정체성을 온전히 가지십시오. 여덟 번째, 선언하세요. 말할 때마다 더 깊이 들어가십시오. 바라는 사람으로 말하지 마십시오. 기억하는 사람처럼 말하십시오. 이미 이루어졌다고 가정하십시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합니다. 말을 하고 나서 변화가 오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이제 이미 이루어진 사람으로서 거울 앞을 떠납니다. 이것은 가짜가 아닙니다. 진짜인 척하는 게 아닙니다. 성공할 때까지 연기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구현입니다. 네빌은 말했습니다. 소망이 성취된 느낌을 가정하는 것은 그것이 이미 사실인 상태로 당신을 들어올리는 것이다. 당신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상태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변화는 나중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눈을 마주친 그 순간, 당신이 선언한 그 순간 이미 일어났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인생은 그 새로운 당신에게 맞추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집 안을 걸을 때도 그 사람처럼 걸으십시오. 결정을 내릴 때도 그 사람처럼 하십시오. 그 사람이 예라고 할 일에 예라고 하십시오. 이미 지나간 일에 아니야 하십시오. 현실이 앞서 가지 않습니다. 현실은 당신을 따라옵니다. 이제 이것을 정말로 각인시키고 싶다면 지금 당장, 지금 여기서, 혹은 큰 소리로 이 말을 한 번 더 해보십시오. 나는 이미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끝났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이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십시오. 당신의 정체성이 이를 기억하도록 하십시오. 왜냐하면 그것은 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맞게 살아야 할 때입니다. 더 깊이 배우고 싶다면, 네빌의 숨겨진 가르침을 알고 싶다면, 그들이 SNS에서는 잘 말하지 않는 이야기들을 더 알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다음 동영상을 클릭하세요. 우리는 단순한 끌어당김을 넘어 당신의 현실 자체를 다시 쓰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당당히 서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